안녕하세요, 시나입니다. 오늘은 댓글 달렸던 것 중에 하나 기억나는 게 있어서 그 댓글에 대한 답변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댓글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트레일 브레이크는 어떻게 연습해야 되나요? 라는 거였어요. 이거에 대해서도 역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. 트레일 브레이크를 어떻게 연습을 해야 돼요? 라고 했으니까 연습, 이제 시작한다는 거겠죠. 시작을 한다는 걸 테니까 트레일 브레이크를 하는 가장 기초적인 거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첫 번째는 풀 브레이크를 밟지 않는다가 첫 번째거든요. 근데 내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어느 구간에서 한계가 오는지를 알아야 돼요. 그러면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우선 그 ABS를 꺼보는 방법이거든요. ABS를 이렇게 꺼가지고 제가 만일에 브레이크를 밟아요. 미끄러지는 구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지금 타이어가 미끄러진 소리가 나죠. 이런 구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저게 어느 구간에서 발생이 하는지 내가 브레이크 밟는 양으로 조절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방금은 풀 브레이크였는데 지금 락이 걸렸거든요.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90, 이 정도를 밟아보는 거예요. 지금도 약 70%, 80% 정도 밟았음에도 불구하고 타이어가 락이 걸렸죠. 그러면 이제 더 조금 걸어보는 거예요. 자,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약 50% 정도 밟아봤거든요. 그랬더니 락이 안 걸렸어요. 그러면은 나는 브레이크를 50%만 밟아도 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. 이게 1단에서 몇 퍼센트냐, 2단에서 몇 퍼센트냐, 3단이었을 때는 몇 퍼센트가 받아들이느냐, 4단에서는 몇 퍼센트가 받아들이냐, 이게 점점 다 달라지거든요. 받아주는 양이 지금 다 다르다는 걸 지금 아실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그걸 맞게 다 조절을 해야 돼. 근데 이거 거의 불가능해요. 거의 못할 거예요. 자, 여기서 한번 제가 브레이크를 한번 잘 밟고 한번 돌아볼게요. 지금 멈추는 거 봤죠? 멈췄어요. 제가 어떻게든 멈췄거든요. 이게 어떻게 멈췄는가? 이제 두 번째예요. 소리가 나자마자 제가 브레이크를 풀어버렸어요. 이게 두 번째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첫 번째 거는 솔직히 좀 힘들어요. 거의 말이 안 돼. 내가 어느 구간에서 브레이크를 어느 정도로 유지할 것이다? 이렇게 생각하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. 브레이크를 밟고 락이 걸렸을 때 바로 락을 푸는 거예요. 어떻게? 소리를 들어서. 아니면은 진동을 느껴서. 자, 브레이크를 밟아볼게요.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지금 소리 끼끼끼끼 소리 난 거 들었나요? 끼끼끼끼 소리 나는데 지금 풀었잖아요, 제가. 이런 식으로 푸는 거를 느끼는 거야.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아, 이 정도 돌았을 때 브레이크를 조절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러면 그게 자연스럽게 연습이 될 확률이 되게 커져요. 그래서 제가 브레이크를 원래 밟던 대로 밟고 지금 이것도 풀었죠. 제가 살살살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. 내가 그 구간에서. 그러면서 어느 구간에서 브레이크를 조절을 하면은 락이 안 걸릴 것인지 스리슬쩍 스리슬쩍 몸에 배어. 자, 이게 두 번째 방법이에요. 저는 두 번째 방법으로 연습을 시작을 했어요. 소리를 듣고, 소리를 듣는다. 내가 타이어 소리를 더 들어야 되잖아. 그러면 옵션에 들어가세요. 옵션에 들어가면 오디오 보면은 타이어 소리가 있어요. 타이어 소리를 제외하고 다 줄여버려. 타이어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 지금은 저는 이제 심 레이싱이라는 거를, 이게 첫 번째 게임이 아니잖아요. 프로젝트 카스2에서는 저도 이거를 듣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줄여서 줄여서 했단 말이에요. 네, 이런 식으로 줄여서 하는 거예요. 왜? 타이어 소리를 들으려고. 네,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무 소리도 안 나잖아요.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지금 소리 미끄러진 소리 들었죠? 앞쪽에서는 좀 하드한 브레이크를 해야 되거든요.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죠. 제가 브레이크를 좀 일부러 세게 밟을 거예요. 조절을 안 하고. 자, 브레이크 포인트 놓치지 말고. 미끄러진 거 봤나요? 미끄러지자마자 제가 브레이크를 풀었어요. 브레이크를 풀고 그리고 조향을 하게 된 거죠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했어요. 소리를 듣고, 타이어 소리를 듣고. 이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요. 이거는 최근에 알려드리는 방법인데요. 브레이크를 여러분이 풀 브레이크를 밟는단 말이에요. 컴페라는 게임 한정이에요. 이거는 근데 다른 게임에서도 됩니다. 뭐 무조건 컴페에서만 되는 건 아니에요. 우리가 어느 정도의 브레이크를 밟을 거란 말이에요. 브레이크를 밟고 나서 어느 구간에서 뗄 거잖아요. 그 구간이 어느 구간인지는 제가 얘기할 수 없어요. 여러분이 알고 있을 거잖아요. 내가 어느 순간 브레이크를 대면 어느 순간 뗄 거야. 떼는 거를 본인이 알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내가 떼기 시작하는 포인트를. 그 포인트에서 브레이크를 불편하게 떼는 거예요. 네, 천천히 뗀다. 그러니까 조절을 한다가 아니라 그냥 천천히 뗀다. 이 정도만 생각하는 거예요. 브레이크를 꽉 밟고 팍 이렇게 떼는 게 아니라, 꽉 밟고 팍 떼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를 밟고 이제 내가 떼야 돼. 뗄 때 그냥 아 불편해. 딱 이 정도만. 꽉 밟고 불편하다 불편하다 불편하다. 네, 전 진짜 이렇게 표현합니다. 트레일 브레이크를 처음 알려주는 분들한테는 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. 진짜 그냥 불편하게 떼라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그게 내가 내 허벅지에 힘을 줘서 불편하게 가는 것이든, 아니면 내가 막 페달을 밟는 거를 약간 옆으로 비틀어 가지고 조금만 밟는 것이든, 그건 조절하는 거는 본인의 능력이야. 어떻게든 조절하면 돼. 브레이크를 밟고 어떻게든 천천히만 내릴 수 있으면 돼. 네, 이게 트레일 브레이크의 지금 최근에 알려드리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. 정리가 안 되지만 하여튼 이런 식으로 저는 연습을 했고 지금도 다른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신하였습니다.